십 분 이하요.
예, <laughs> 십 분 이하입니다.
어, 두 분 발표 잘 들었습니다. 어, 실제 굉장히 많은 거를, 어, 그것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어, 토론이라기보다는 좀 조금 한번 이렇게 짚어보는, 확인해보는 그런, 어, 토론이 될 것 같습니다. 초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그 제 글에 제일 처음에 이렇게 썼습니다. 새 정부가 추진하는 탈원전 정책은 경제적, 사회적, 환경적으로 매우 바른 정책 방향이며 실천되어야 하며 그럴 경우 우리나라 에너지 정책에서 큰 전환을 이룰 것으로 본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저는 뭐 미국에서 박사할 때부터 원자력과 실험을 했는데 사실은 핵무기 발전하고 관련해서 제가 해답을 못 얻고 있다가 나중에 보니까 그것도 뭐 그렇게 어 크게 그것이 중요한 관건이 아니라는 걸 알고 어 원자력은 뭐 그 당시로서 필요는 하지만은 우리가 나아가야 될 방향이 아니라는 것은 이미 한 삼십 년 전부터 알고 그동안에 그 많은 주장을 해왔는데 한동안 뜸하다가 다, 다시 이렇게 토론에 불러주는 거 보니 좀 변화가 오기는 오는 모양입니다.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우리 지금, 어, 이 원전을 폐기하고, 그 수명이 다 되는 거는 폐기하고, 그다음에 지금 새로 또 건설되는 거 건설하고, 뭐 이렇게 하면은 실제 뭐 오 기가와트 아니면 좀 더 넓게 잡아서 팔 기가와트, 이거는 별로 그렇게 뭐 큰 무슨 뭐 패러다임 전환도 아니고 뭐 얼마든지 있을 수 있고, 어, 문제도 없고, 어, 바람직한 방향인데, 다만 어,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정책의 방향을 잡아서 실제 뭐 소위 말해서 탈원전 이런 정책 방향을 잡고 나가는 것은 굉장히 에너지 분야에 큰 주는 시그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어, 높이 평가합니다. 내용에서는 뭐 그렇게 대수롭지 않다고 <laughs> 저는 생각합니다. 첫 번째 세계적인 추세는 제가 다 생략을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두 분이 너무 발표를 잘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이 한마디로 요약을 하겠습니다. 아, 이십 년간 원자력은 정, 정체, 그러니까 거의 정체되고 있습니다. 물론 등락을 좀, 어, 하고 있지만, 근데 상대적 비중의 감소, 그 상대적이죠. 그러니까 에너지, 전력 수요는 늘어나는데 담당하는 부분은 점점 줄어들고 있으니까 실질적으로 우리는 세계적인 추세는 추세에서 봐서 원자력은 감소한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조금 선진국인 영국 경우하고 미국 경우인데, 미국 경우는 뭐 너무나 뭐 내기락 하지만은 아까 내용에서 봤지만 저도 알고 있는 뭐 테네시 그하고 그다음에 사우스캐롤라이나에 있는 두 기, 두 기 이것도 실제로 뭐 중단도 되어버렸고, 그래서 미국은 뭐 언급할 것도 없고, 다만 영국의 경우는 지금 정부가 이제 어, approve를 했는데 이게, 이게 아까 우리 박 교수님 말씀하셨듯이 워낙 비싸가지고 영국 정부가 이디에프에 구십이 파운드, 그러니까 제가 계산해 보니까 뭐 킬로와트 아워로 하면은 지금의 우리 태양광 발전 단가 한 백사십 원 정도 보증, 보증을 해주고 이디에프가 돈을 떼서 건설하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그런 건 특, 특이한 그런 형태라고 보고, 어, 전 세계적으로 감소한다 이렇게 에, 단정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원전과 석, 석탄 발전을 추가로 건설하지 않으면 뭐 전력 대란이라든가 아니면 전력 공급에 아니면 우리 산업 발전에 결정적인 영향을 우리가 받을 것인가 하는 것을 제가 그 오십칠 쪽에 그 그림을 하나, 하나만 딱 써놨으면 저는 뭐 토론자니까요. 정말 그럴까 해서 이게 우리 정부 지금 신정부의 발표대로 한 팔 기가와트 줄이고 이제 탈석탄, 탈석탄하고 이렇게 석탄 발전은 크게 뭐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게 했을 경우 그다음에 전력 수요 예측은 우리 칠 차 전력 수급, 장기 전력 수급 계획에 그대로 받아, 받아서 여기 막대 그래프 보시면 이게 그 이천삼십 년까지 월별로 최대 수요, 최소 수요가 납니다. 그러면 이게 원자력이 줄어들면 이 전력, 이 전력 담당하는데 문제가 생길까? 여러분도 보시면 그 최대 위에는 뭐 신재생이나 이런 것들이 전부 그냥 남습니다. 그렇게 다시 말씀드려서 설사 신재생, 신재생에너지 이십 퍼센트 공급을 못하고 원전 정책은 그대로 폐쇄해가는 그런 형태로 취한다 할지라도 어, 제가 보기에는 어, 크게 문-, 그 지금 수요 예측도 그대로 본다 그러면, 어, 크게 문제가 없을 거로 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전력 요금 상승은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지금 기관에서 우리 에너지경제연구원도 그렇고 해서 그 기관에서 나오는데 좀 뭐 아니면 프랑스나 뭐 일본을 해서 뭐 이십 퍼센트 정도 뭐 이렇게 애-, 애경연은 이십일 퍼센트, 뭐 또 어느 국회의원 누구는 사십 퍼센트 증가 뭐 이렇게 해서 제가 실제로 한번 우리 연구, 제가 있는 연구소에서 한번 해봤습니다. 우리 경북대학교 에너지경제연구소에서 한번, 어, 해봤는데 한 이게 아주 참 말씀드리기가 좀 사실은 자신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이 전력 단가 계산이 매우 복잡하거든요. 산업용도 있고 뭐 주택용도 있고, 어, 다양하기 때문에. 그러나 그 다른 분들이 했던 정도의 개괄성을 가지고 조사를, 어, 해보니까 한 킬로와트 아워당 한 십칠 점 사 원. 그러니까 우리 인플레이션이나 이런 거 전혀 감안하고 원자력만 줄임을 해서 전력 가격에 인상될 요인 십칠 점 사 원인데 이게 좀 미래가 돼서 한 가정에 한 사백 킬로와트 정도 쓴다면은 한 육천 원 조금 더 부담이 될 수 있다. 그 기준에 제일 중요한 것은 지금 발전 원가, 그러니까 원자력은 사고 석탄 사고 태양광 되게 비싸고 풍력이 조금 비싸고 요걸 전제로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뭐 오늘 뭐 두 분 발표하신 내용도 뭐 자료도 제, 제가 본 자료하고 거의 비슷한 건데 두 가지만 한번 적용을 한번 해봤어요. 그 블룸버그 그 뉴 에너지 그 보고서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실제로 이천십사 년에 에, 나왔습니다. 이천십사 년 기준으로 원자력 백이십 원, 엘엔지 칠십 원, 풍력 구십 원, 태양력 피비가 되겠죠. 백사십 원으로 평가하는데 이거로 계산해 보면 오히려 줄어듭니다. 우리 가정에 부담될. 그러니까 전력, 우리 산자부에 나와 계시지만 전력 단가만 이게 변화가 되고 줄어들면 <laughs> 전력 요금이 오히려 좋아질 수 있다. 그러니까 전, 전기요금 뭐 폭탄이 올 것이다 하는 거 이거는 확실히 과대된 거고, 그럼 우리는 더 뭐 너무 낙관할 필요는 없지만은 전력요금 그거 인상 갖고 지금 우리 에너지 전환을 하느냐 안 하느냐 이런 거는 변수는 아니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거기다가 뭐 미국 에너지 정보청이나 뭐 영국의 이 단가를 적용하면 더 <laughs> 미래는 더 밝습니다, 사실은. 근데 그거 이 선진국들이 주는 이유는 우리나라가 다 발전단가 계산이 다르기 때문에 그 주는 이유는 우리가 최소한 에너지 전환 정책, 탈원전 정책이 최소한 바로 바람직하게 나아가는 길이다 하는 것은 최소한 우리가 그 가름을 할 수 있는 그런 어, 지표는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왜 공급 위주에 치중할까? 제가 결론 부분입니다. 우리나라는 그동안 어, 뭐 수요가 발생하면은 아주 공급하기 아주 열심히 노력을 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성장이라고 그러고 참 보람으로 느끼고, 뭐 원자력 어, 연구한 분들, 산업계도 다 마찬가지겠죠. 그럼 우리가 뭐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다 인정을 한다 할지라도 그때는 이 에너지 같은 경우는 누가 에너지를 쓸 건가, 뭐 때문에 어떤 에너지가 필요한가 이런 것도 없이 무조건 부족하면 막 세워가지고 막 공급하기 바빴습니다. 아주 극단적인 경우지만 예를 들어서 산골에 전기를 쓰는데 태양광 하면 뭐 detach형으로 해가 하면 되는데 그걸 뭐 원자력에서 발전해서 뭐 송배전해가 한다는 거 얼마나 비효율적입니까? 물론 그 정밀 산업이나 이런 데는 고질의 양질의 전기가 공급돼야 되지만 그런 구분이 없이 무조건 공급한 것이 우리 에너지 분야만 아니고 우리 국가 경제 전체적으로도 그랬다. 그러면서 제일 제가 마지막에 써놓은 것이 그 centralization, 아까 그린피스에서도 말씀을 하셨는데 상당히 모든 것이 경제도 centralize 됐고 도시도 centralize 됐고 에너지도 centralize 됐고 그게 대표적인 대명사가 원자력입니다. 그러니까 대, 아주 집중이 다 돼버리고 그, 그동안에 사실은 신재생 에너지가 훨씬 뭐 정부 지원이나 제도적인 기반 이런 차원에서 불리했죠. 어, 공정한 경쟁이라 볼 수 없을 정도로 거대되니까 이거는 사회라는 건 가치나 그다음에 사회 변화는 굉장히 빨리 일어나는데 우리의 시스템이 굉장히 딱딱하면 이게 변화에 따라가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스템하고 사회, 우리 국민들하고 이게 안 맞으니까 갈등이 생기고 거기다가 원자력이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다는 이런 인식을 하게 되니까 아 이게 문제가 이제 점점 심화되는 쪽입니다. 그래서 분산형으로 우리가 뭐 권력도 분산형으로 가야 되지만 에너지형도 분산형으로 가야 우리 사람들의 다양한 생각을 수용할 수 있는 에너지 시스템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김종달 교수님. 예.